초전동 투자용 토지 급매 소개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지금 보시고 계신 이 땅들 도시개발 사업을 위한 모든 행정 절차는 완료되었습니다.
to love an emotional mess.
안녕하세요. 진주 스타부동산TV 김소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사무실이 있는 곳으로 초전동 택지개발 예정 부지인 동명고 인근 너른 들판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초전 신도시 개발 예정지로 가칭 진주 도동지구와 초전 남부 1지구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도시개발 예정지입니다. 이곳은 5, 6년 전부터 투자 1순위로 꼽히며 꾸준하게 투자가 계속되어 온 것으로 이제 그 종착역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이제부터 그 사업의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리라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땅은 매도인의 사정에 의하여 말도 안되게 싼 매매가로 접수되었습니다. 호시탐탐 투자의 길을 엿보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땅입니다. 현재 하우스 경작 중에 있습니다. 땅 소개에 앞서 먼저 초전동의 주변 환경과 앞으로 진행될 초전 신도심 개발 계획에 대하여 잠깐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사진은 초전동 신도심 행정복합타운의 개발 예정 부지로 구종축장 부지가 1단계 사업 진행 부지로 2025년까지 예정되어 있으며 2023년부터 경남개발공사에서 단지조성공사에 착수할 계획이며 농업기술원 부지가 2단계 사업부지로 2026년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 위 사진은 오늘의 매물이 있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이 도면은 확정된 것이 아닌 기본계획으로 참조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도시개발 사업은 제자리 환지 방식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먼저 초전남부 1지구입니다. 주거용지 총 54.4%이고요. 기반시설 용지는 45.6%입니다. 화면 참조하시고요. 진주 도동지구입니다. 주거용지 57.1%이고요. 기반시설 용지는 42.9%입니다. 역시 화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단독주택 용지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180%, 층수는 3층 이하, 1층 근생, 2, 3층 주택으로 가능하고요. 공동주택 부지입니다. 건폐율 50%, 용적률 250%, 36층 이하 가능하겠습니다. 준주거용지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300%, 층수는 8층 이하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토지의 위치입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고요. 초전남부 1지구에 해당되며 공동주택 부지로 편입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 매매 토지도 역시 초전남부 1지구 내이며 세 번째 매매 토지는 도동지구에 속하며 대략적인 위치는 화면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토지의 현재 현황입니다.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적은 약 908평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자연녹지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초전남부 1지구에 해당됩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이고요. 도시개발구역입니다. 현재 연동하우스 설치 경작 중에 있으며 이것은 임대입니다. 토지 매매 시 하우스는 철거하는 조건입니다. 또한 필요시 분할 매매도 가능합니다.
첫 번째 토지 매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200만원으로 전체 908평을 환산하면 총 18억 1,600만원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머지 매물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약 198평이며 세 번째 매물은 약 253평으로 비교적 적은 평수입니다. 이 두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직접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최근 시세를 보면 공동주택의 편입 예상 부지는 평당 250에서 280만 선으로 거래가 예상되고 있으며 이러한 매도가에 견주어 볼 때 우리 땅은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큰 매매가가 부담스러우시면 분할 매매도 가능한 점 인지하시고요. 빠른 선점을 권유합니다. 오늘 토지에 대하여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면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희망하시는 매수 조건에 맞춰 거래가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초전동 도시개발사업부지 내 급매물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매물들 많이 접수받고 있습니다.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진주스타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